일. 다음 중 무재해 운동을 추진하기 위한 조직의 삼 기둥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삼. 전 종업원의 안전요원화. 이. 다음 중 한 번 학습한 결과가 다른 학습이나 반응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특히 학습 효과를 설명할 때 많이 쓰이는 용어는 삼. 학습의 전이. 삼. 자율검사 프로그램을 인정받기 위해 보유하여야 할 검사 장비의 이력카드 작성, 교정 주기와 방법 설정 및 관리 등의 관리 주체는 누구인가? 일. 사업주. 사. 다음 중 오지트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직장의 실정에 맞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지도 교육이 가능하다. 오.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보건총괄 책임자의 직무에 해당되는 것은 사. 안전인증 대상 기계기구 등과 자율안전확인 대상 기계기구 등의 사용 여부 확인. 육. 다음 중 하이위히의 재해구성 비율 일, 이십구, 삼백에서 이십구에 해당되는 사고 발생 비율로 옳은 것은 일. 팔 점 팔 퍼센트. 칠. 리더십 이론 중 관리 그리드 이론에 있어 대표적인 유형의 설명이 잘못 연결된 것은 이. 타협형. 팔. 다음 중 상황성 유발자의 재해 유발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도덕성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구. 다음 중 강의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수강자 개개인의 학습 진도를 조절할 수 있다. 십. 무재해 운동의 추진기법에 있어 위험 예지훈련 제사 단계 중 제이 단계에 해당하는 것은 일. 본질 추구. 십일. 다음 중 스텝형 안전조직에 있어 스텝의 주된 역할이 아닌 것은 사. 기업의 제도적 기본 방침 시달. 십이. 단조로운 업무가 장시간 지속될 때 작업자의 감각 기능 및 판단 능력이 둔화 또는 마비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삼. 감각 차단 현상. 십삼. 상해 정도별 분류에서 의사의 진단으로 일정 기간 정규 노동에 종사할 수 없는 상해에 해당하는 것은 이. 일시 전노동 불능 상해. 십사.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 내 산업안전보건 관련 교육과 정별 교육 시간이 잘못 연결된 것은 일. 일용 근로자의 채용 시에 교육 두 시간 이상. 십오. 인간의 적응기제 중 방어기제로 볼 수 없는 것은 이. 고립. 십육. 다음 그림에 해당하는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보건 표지의 명칭은 삼. 물체 이동금지. 십칠. 다음 중 태도 교육을 통한 안전태도 형성 요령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금전적 보상을 한다. 십팔. 재해 코스트 산정에 있어 시몬즈 방식에 의한 재해 코스트 산정법을 올바르게 나타낸 것은 삼. 보험 코스트 플러스 비보험 코스트. 십구. 일일 여덟 시간씩 연간 삼백 일을 근무하는 사업장의 연천인율이 칠이었다면 도수율은 약 얼마인가? 이. 이 점 구이. 이십. 다음 중 방독 마스크의 종류와 시험가스가 잘못 연결된 것은 일. 할로겐용 수소가스. 이십일. 다음 중 개선의 이크지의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안전. 이십이. 다음 중 시스템 신뢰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시스템의 병렬 구조는 시스템의 어느 한 부품이 고장나면 시스템이 고장나는 구조이다. 이십삼. 다음 중 기계 또는 설비의 이상이나 오동작이 발생하여도 안전사고를 발생시키지 않도록 이중 또는 삼중으로 통제를 가하도록 한 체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격리구조. 이십사. 다음 에프티도에서 정상사상이 발생하는 최소 컷세세피는 약 얼마인가? 이. 영 점 사오사. 이십오. 동작 경제의 원칙 중 작업장 배치에 관한 원칙에 해당하는 것은 사. 공구나 재료는 작업 동작이 원활하게 수행되도록 그 위치를 정해준다.
이십육. 다음 중 에프티도에서 사용하는 논리기호에 있어 주어진 시스템의 기본 사상을 나타낸 것은 삼 번. 이십칠. 다음 중 위험관리에 있어 위험조정기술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책임. 이십팔. 다음 중 니아시 리프팅 가이드라인에서 권장 무게한계 산출에 사용되는 평가 요소가 아닌 것은 삼. 휴식시간. 이십구. 어떤 결함수를 분석하여 minimal cut set을 구한 결과 다음과 같았다. 각 기본 사상의 발생 확률을 G, I는 일, 이, 삼 할 때 정상 사상의 발생 확률 함수로 옳은 것은 사. 큐 원 큐 투 플러스 큐 원 큐 쓰리 플러스 큐 투 큐 쓰리 이 큐 일 큐 이 큐 삼. 삼십. 다음 중 시스템이나 기기의 개발 설계 단계에서 품해야의 표준적인 실시 절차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일. 비용 효과 절충 분석. 삼십일. 다음 중 신체 동작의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외전 몸의 중심선으로의 이동. 삼십이. 다음 중 수공구 설계의 기본 원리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정밀 작업을 요하는 손잡이의 직경은 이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로 한다. 삼십삼. 다음 중 신체의 열교환 과정을 나타내는 공식으로 올바른 것은 일. S 플러스 마이너스 R 플러스 마이너스 C. 삼십사. 다음 중 설비의 고장과 같이 특정 시간 또는 구간에 어떤 사건의 발생 확률이 적은 경우 그 사건의 발생 횟수를 측정하는데 가장 적합한 확률 분포는 이. 푸아송 분포. 삼십오. 불안전한 행동을 유발하는 요인 중 인간의 생리적 요인이 아닌 것은 사. 주의력. 삼십육. 건습 구도 온도계에서 건구 온도가 이십사 도씨이고 습구 온도가 이십 도씨일 때 옥스포드 지수는 얼마인가? 일. 이십 점 육 도씨. 삼십칠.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유해위험방지 계획서에 관련 서류를 첨부하여 해당 작업 시작 며칠 전까지 제출하여야 하는가? 이월 십오일. 삼십팔. 금속세정 작업장에서 실시하는 안전성 평가 단계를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로 구분할 때 다음 중 사 단계에 해당하는 것은 일. 안전대책. 삼십구. 다음 중 특정한 목적을 위해 시각적 암호, 부호 및 기호를 의도적으로 사용할 때에 반드시 고려하여야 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심각성. 사십. 경보 사이렌으로부터 십 미터 떨어진 음압 수준이 백사십 데시벨이면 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음의 강도는 얼마인가? 삼. 백이십 데시벨. 사십일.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승강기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리프트. 사십이. 연삭기에서 숫돌의 바깥 지름이 백팔십 밀리미터일 경우 평형 플랜지 지름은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삼. 육십. 사십삼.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아세틸렌 가스 용접장치에 관한 기준으로 틀린 것은 사. 전용의 발생기실은 건물의 최상층에 위치하여야 하며 화기를 사용하는 설비로부터 일 미터를 초과하는 장소에 설치하여야 한다. 사십사. 다음 중 밀링 작업의 안전조치에 대한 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절삭 중의 칩 제거는 칩 브레이크로 한다. 사십오. 다음 중 산업용 로봇 작업을 수행할 때의 안전조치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로봇의 교시 작업을 수행할 때에는 manipulator의 속도를 빠르게 한다. 사십육. 다음 중 안전계수를 나타내는 식으로 옳은 것은 사. 파괴하중 최대 사용하중.
사십칠. 그림과 같은 프레스의 펀치와 금형의 다이에서 손가락이 펀치와 다이 사이에 들어가지 않도록 할 때 D의 거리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팔 밀리미터 이하. 사십팔. 다음 중 설비의 진단 방법에 있어 비파괴 시험이나 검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피로시험. 사십구. 다음 중 진동 방지용 재료로 사용되는 공기 스프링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이. 측면에 대한 강성이 강하다. 오십. 프레스 작업 중 부주의로 프레스의 페달을 밟는 것에 대비하여 페달에 설치하는 것은 삼. 커버. 오십일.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사업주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통로에 얼마 이상의 채광 또는 조명시설을 하여야 하는가? 이. 칠십오 럭스. 오십이. 다음 중 소성 가공을 열간 가공과 냉간 가공으로 분류하는 가공 온도의 기준은 사. 재결정 온도. 오십삼. 광전자식 방호장치의 광선의 신체의 일부가 감지된 후로부터 급정지 기구가 작동 개시하기까지의 시간이 사십 밀리초이고 광축의 설치거리가 구십육 밀리미터일 때 급정지 기구가 작동 개시한 때로부터 프레스기의 슬라이드가 정지될 때까지의 시간은 이. 이십 밀리초. 오십사. 기능의 안전화 방안 중 근원적 안전대책에 해당하는 것은 삼. 회로를 개선하여 오동작을 방지하도록 하였다. 오십오. 다음 중 포터블 벨트 컨베이어 운전 시 준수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화물 접지 후 몇 번씩 시동, 정지를 반복 테스트한다. 오십육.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지게차의 헤드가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강도의 지게차의 최대 하중의 일 점 오 배 값이 등본 포정하중에 견딜 수 있을 것. 오십칠. 롤러기의 앞면 롤의 지름이 삼백 밀리미터, 분당 회전수가 삼십 회일 경우 허용되는 급정지 장치의 급정지 거리는 약 얼마인가? 사. 삼백십사 점 일육 밀리미터. 오십팔. 용해 아세틸렌의 가스 집합 용접장치의 배관 및 부속기구는 구리나 구리 함유량이 얼마 이상인 합금을 사용해서는 아니 되는가? 삼. 칠십 퍼센트. 오십구. 산업안전보건법상 보일러의 안전한 가동을 위하여 보일러 규격에 맞는 압력 방출장치가 두 개 이상 설치된 경우에 최고 사용 압력 이하에서 한 개가 작동되고 다른 압력 방출장치는 최고 사용 압력의 몇 배 이하에서 작동되도록 부착하여야 하는가? 이. 일 점 영오 배. 육십. 회전축 커플링에 사용하는 덮개는 다음 중 어떠한 위험점을 방호하기 위한 것인가? 일. 회전 말림점. 육십일. 정전 작업 시 정전시킨 전로의 잔류전하를 방전할 필요가 있다. 전원 차단 이후에도 잔류전하가 남아있을 가능성이 낮은 것은 사. 방전 코일. 육십이. 다음 중 활선 근접 작업 시의 안전조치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삼. 고압선로의 근접 작업 시 머리 위로 삼십 센티미터, 몸 옆과 발밑으로 오십 센티미터 이상 접근한 개거리를 반드시 유지하여야 한다. 육십삼. 폭발성 가스의 발화 온도가 사백오십 도씨를 초과하는 가스의 발화도 등급은 일. 지 원. 육십사. 이백 에이의 전류가 흐르는 단상 전로의 한 선에서 누전되는 최소 전류는 몇 에이인가? 일. 영 점 일 에이. 육십오. 정전작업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접지용구의 설치 및 철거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사. 접지용구의 철거는 설치 순서와 동일하게 한다.
육십육. 저압 충전부에 인체가 접촉할 때 전격으로 인한 재해사고 중 일 차적인 인자로 볼 수 없는 것은 삼. 인가전압. 육십칠. 감전사고 시 전선이나 개폐기 터미널 등의 금속 분자가 고열로 용융됨으로써 피부 속으로 녹아 들어가는 것은 일. 피부의 광선 변화. 육십팔. 정전기의 소멸과 완화 시간의 설명 중 옳지 않는 것은 일. 정전기가 축적되었다가 소멸되는데 처음 값의 육십삼 점 팔 퍼센트로 감소되는 시간을 완화 시간이라 한다. 육십구. 정전기의 유동대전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이. 액체의 유동속도. 칠십. 어떤 부도체에서 정전용량이 십 피에프이고 전압이 오천 브이일 때 전하량은 삼. 오 곱하기 십 다시 팔 씨. 칠십일. 내측원통의 반경이 R이고 외측원통의 반경이 R인 원통 간극에서 인가전압이 V인 경우 최대 전계 이다. 인가전압을 간극간 공기의 절연 파괴 전압 전까지 낮은 전압에서 서서히 증가할 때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외측원통의 반경이 증대되는 효과를 가져온다. 칠십이. 폭발성 가스가 있는 위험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기설비의 방폭구조로서 내부에서 폭발하더라도 틈의 냉각 효과로 인하여 외부의 폭발성 가스에 착화될 우려가 없는 방폭구조는 일. 내압 방폭구조. 칠십삼. 교류아크 용접기의 자동 전격 방지 장치는 무부하 시에 이 차 측 전압을 저전압으로 일 점 오 초 안에 낮추어 작업자의 감전 위험을 방지하는 자동 전기적 방어장치이다. 피용접재에 접속되는 접지공사와 자동 전격 방지 장치의 주요 구성품은 사. 삼 종 접지공사와 보조변압기, 주회로 변압기, 제어장치. 칠십사. 인체의 전기 저항을 최악의 상태라고 가정하여 오백 오메가로 하는 경우 심실세동을 일으킬 수 있는 에너지는 얼마 정도인가? 일. 육 점 오에서 십칠 점 영 제이. 칠십오. 정전기 방지 대책 중 틀린 것은 일. 대전서열이 가급적 먼 것으로 구성한다. 칠십육. 가공송전선로에서 낙뢰의 직격을 받았을 때 발생하는 낙뢰전압이나 개폐서지 등과 같은 이상 고전압은 일반적으로 충격파라 부르는데 이러한 충격파는 어떻게 표시하는가? 이. 파도시간 파미 부분에서 파고치의 오십 퍼센트로 감소할 때까지의 시간. 칠십칠. 제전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 정전식 제전기. 칠십팔. 반도체 취급 시의 정전기로 인한 재해 방지 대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이. 부도체의 접지 실시. 칠십구. 정전 작업 시 작업 전 조치사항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단락 접지 상태를 수시로 확인한다. 팔십. 최소 감지 전류를 설명한 것이다. 옳은 것은 이. 남자의 경우 직류 오 점 이 엠에이이며 교류 일 점 일 엠에이이다. 팔십일. 자동화재 탐지 설비 중 열감지식 감지기가 아닌 것은 사. 광전식 감지기. 팔십이. 다음 중 외부에서 화염, 전기불꽃 등의 착화원을 주지 않고 물질을 공기 중 또는 산소 중에서 가열할 경우에 착화 또는 폭발을 일으키는 최저 온도는 무엇인가? 사. 발화 온도. 팔십삼. 다음 중 긴급 차단 장치의 차단 방식과 관계가 가장 적은 것은 사. 보온식. 팔십사. 압축기의 종류를 구조에 의해 용접형과 회전형으로 분류할 때 다음 중 회전형으로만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일. 원심식 압축기, 축류식 압축기.
팔십오. 비교적 저압 또는 상압에서 가연성의 증기를 발생하는 유류를 저장하는 탱크에서 외부에 그 증기를 방출하기도 하고 탱크 내에 외기를 흡입하기도 하는 부분에 설치하며 가는 눈금의 금망이 여러 개 겹쳐진 구조로 된 안전장치는 이. Flame arrester. 팔십육. 다음 중 소화설비와 주된 소화정용 방법의 연결이 옳은 것은 일. 포소화설비 질식소화. 팔십칠. 폭발한계와 완전 연소조성 관계인 존스식을 이용한 부탄의 폭발한계는 약 얼마인가? 이. 일 점 칠 퍼센트 브이브이. 팔십팔. 다음 중 가연성 기체의 폭발한계와 폭등한계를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삼. 폭발한계는 폭등한계보다 농도 범위가 넓다. 팔십구. 다음 중 허용 노출 기준이 가장 낮은 물질은 일. 불소. 구십. 오 퍼센트 나오 수용액과 십 퍼센트 나오 수용액을 반응기에 혼합하여 육 퍼센트, 백 킬로그램의 나오 수용액을 만들려면 각각 몇 케이지의 나오 수용액이 필요한가? 사. 오 퍼센트 나오 수용액 팔십, 십 퍼센트 나오 수용액 이십. 구십일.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건조설비의 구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위험물 건조설비의 열원으로서 직화를 사용할 것. 구십이. 다음 중 아세틸렌을 용해가스로 만들 때 사용되는 용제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아세톤. 구십삼. 다음 중 에틸알코올이 완전 연소시는 씨오투와 에이치투오의 몰수로 알맞은 것은 이. 씨오투는 이, 에이치투오는 삼. 구십사. 다음 중 혼합 또는 접촉 시 발화 또는 폭발의 위험이 가장 적은 것은 일. 니트로셀룰로스와 알코올. 구십오. 다음 중 자기반응성 물질에 의한 화재에 대하여 사용할 수 없는 소화기의 종류는 이. 이산화탄소 소화기. 구십육. 다음 중 분진 폭발의 특징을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사. 화염의 파급 속도보다 압력의 파급 속도가 크다. 구십칠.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공정안전보고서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평균 안전율. 구십팔. 안전설계의 기초에 있어 기상폭발 대책을 예방대책, 긴급대책, 방어대책으로 나눌 때 다음 중 방어대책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삼. 방폭벽과 안전거리. 구십구. 다음 중 물과의 접촉을 금지하여야 하는 물질이 아닌 것은 삼. 황린. 백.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인화성 가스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지하 작업장에서 작업하는 경우 조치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삼. 장시간 작업을 계속하는 경우 여섯 시간마다 해당 가스의 농도를 측정한다. 백일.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이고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인 원기둥 콘크리트 공시체에 대해 압축강도 시험을 한 결과 사백육십 케이엔에 파괴되었다. 이때 콘크리트 압축 강도는 삼. 이십육 메가파스칼. 백이. 악천후 및 강풍 시 타워크레인의 운전작업을 중지해야 할 순간 풍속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삼. 초당 이십 미터를 초과. 백삼. 강관을 사용하여 비계를 구성하는 경우 준수하여야 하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비계 기둥 간의 적재하중은 삼백 킬로그램을 초과하지 않도록 할 것.
백사. 다음 중 추락재해를 방지하기 위한 고소작업 감소 대책으로 옳은 것은 이. 철골 기둥과 빔을 일체 구조화. 백오. 다음 중 토사붕괴의 내적 원인인 것은 일. 토석의 강도 저하. 백육. 토질 시험 중 사질토 시험에서 얻을 수 있는 값이 아닌 것은 일. 체적 압축 계수. 백칠. 철골 공사 시 사전 안전성 확보를 위해 공작도에 반영하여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일. 주변 고압 전주. 백팔. 굴착기계의 운행 시 안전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운전 반경 내에 사람이 있을 때 회전은 십 알피엠 이하의 느린 속도로 하여야 한다. 백구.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낙하물 방지망 또는 방호선반을 설치할 때 수평면과의 적정한 각도는 이. 이십 도에서 삼십 도. 백십. 항만하역 작업 시 근로자 승강용 현문 사다리 및 안전망을 설치하여야 하는 선박은 최소 몇 톤 이상일 경우인가? 이. 삼백 톤. 백십일. 다음 중 그물코의 크기가 오 센티미터인 매듭방망의 폐기 기준 인장 강도는 삼. 육십 킬로그램. 백십이. 크레인을 사용하여 작업을 하는 경우 준수하여야 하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인양할 화물을 바닥에서 끌어당기거나 밀어내는 작업을 할 것. 백십삼. 다음 중 흙막이 지보공을 조립하는 경우 작성하는 조립도에 명시되어야 하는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버팀대의 긴압의 정도. 백십사. 이동식 비계를 조립하여 작업을 하는 경우에 작업 발판의 최대 적재 하중은 몇 케이지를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하는가? 삼. 이백오십 킬로그램. 백십오. 비계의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인 작업 장소에 작업 발판을 설치할 경우 준수하여야 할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발판의 폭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할 것. 백십육. 차량계 건설기계를 사용하여 작업을 하는 때에 작업 계획에 포함되지 않아도 되는 사항은 사. 차량계 건설기계 사용 시 유도자, 배치 위치. 백십칠. 건설용 시공기계에 관한 기술 중 옳지 않은 것은 이. 백호우는 기계가 위치한 지면보다 높은 곳에 땅을 파는 데 적합하다. 백십팔. 다음 중 터널 공사의 전기발파 작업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사. 발파모선은 고무 등으로 절연된 전선 이십 미터 이상의 것을 사용한다. 백십구. 선창의 내부에서 화물 취급 작업을 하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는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기준은 갑판의 윗면에서 선창 밑바닥까지의 깊이가 최소 얼마를 초과할 때인가? 이. 일 점 오 미터. 백이십. 작업장으로 통하는 장소 또는 작업장 내의 근로자가 사용할 통로 설치에 대한 준수사항 중 다음 안에 알맞은 숫자는 일, 이.